여러분, 암보험 진짜 너무 많습니다. 도대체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 헷갈리시죠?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그 답을 확실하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비례형 담보부터 비급여 암치료비, 국립암센터까지 보장되는 암보험까지 전부 정리해 드릴 겁니다. 보험이 행복해지는 시간, 보행시의 김영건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암보험의 모든 종류를 한자리에 모아드릴 건데요. 지금도 가입 가능한 최신 암치료비 보험 여섯 가지와 현재는 가입할 수 없는 단종 특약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사망원인 일 위는 암입니다. 그리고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암 환자의 오 년 생존율은 칠십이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고 현재 전 국민의 오 퍼센트, 약 이백오십구만 명이 암 유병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존율은 늘어났지만 진료비 부담은 훨씬 더 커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조 삼천억 원 수준이던 암 진료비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십조 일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문제는 바로 비급여 암 치료비입니다. 급여 항목은 산정특례 제도로 구십오 퍼센트까지 지원을 받지만 비급여 치료비는 백 퍼센트 본인 부담입니다. 실손보험도 통원 한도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라 한계가 크고요. 특히 사 세대 실손부터는 비급여 상한제가 없어져서 쓴 만큼 고스란히 내가 다 부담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결국 현 시점에서 암보험을 준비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비급여 치료비 리스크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암진단비를 기본으로 두고 추가로 암치료비 특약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문제는 회사마다 상품마다 보장 범위가 다르다 보니 어떤 게 나한테 유리한지 바로 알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현재 판매 중인 암치료비 보험 여섯 가지와 단종된 보험 한 개까지 싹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상황에 맞는 암보험 찾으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건 암치료비 비례형 담보입니다. 현재는 판매가 중단된 보험인데요. 아니, 가입도 못하는 보험을 왜 설명하느냐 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가입하신 분들이 잘 모르고 있다가 리모델링 할 때 해지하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 꼭 짚어드리는 겁니다. 이 암치료비 비례형 담보는 작년 일월에 출시됐다가 같은 해 십일월에 판매가 중단됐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신규 가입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구조를 보면 굉장히 단순합니다. 내가 암 진단을 받고 그 해 동안 실제 지출한 암치료 비용이 얼마냐에 따라서 구간별로 차등 지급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에 내가 지출한 암치료비 합계가 오백만 원 이상 일천만 원 미만이면 오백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만약 사천이백삼십만 원을 썼다면 사천만 원, 팔천만 원을 썼다면 팔천만 원, 이런 식으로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매년 반복되면서 십 년 동안 보장이 이어졌습니다. 단 연간 지출한 암치료비가 오백만 원 미만이라면 보장 자체가 안 됐습니다. 회사에 따라선 최저보장 기준을 삼백만 원으로 설정한 곳도 있었습니다. 또 중요한 건 회사마다 합산에 포함되는 치료 항목이 달랐다는 겁니다. 보통은 암수술비, 항암약물 치료비, 항암방사선 치료비, 말기암 호스피스 치료까지만 포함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회사는 통증 치료나 면역 치료까지 포함하는 통합 암치료 비용을 합산해줬습니다. 심지어 검사비, 입원식대 같은 급여 항목 전체에 호르몬 치료까지 포함시켜서 최저보장 금액을 채우기가 훨씬 유리했습니다. 이런 회사 상품은 말 그대로 넓은 보장 범위를 자랑한 거죠. 그럼 보험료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저렴했습니다. 오십일 세 남성 기준 표준체인데도 월 이만 칠천백육십일 원이면 충분했고 여성은 만 오천삼백육십사 원이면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는 그보다 더 저렴했죠. 이렇게만 보면 사실 가입을 안 할 이유가 없던 상품이었습니다. 즉 최저보장 금액만 충족하면 연간 최대 일억 오천만 원, 십 년간 총 십억 원까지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특히 합산 범위를 넓게 잡아준 회사의 경우엔 실제 보장받을 가능성이 훨씬 높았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 비례형 담보는 현재 판매가 완전히 중단됐고요. 앞으로 다시 나올 가능성도 낮아 보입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작년 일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이 상품을 가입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건 무조건 평생 가져가셔야 할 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암치료비 정액형 담보입니다. 이 담보는 앞서 말씀드린 비례형 담보와 함께 출시됐고 지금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구조는 간단합니다. 내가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받았다면 진단 후 십 년 동안 연 일 회 한도로 정해진 가입 금액을 그대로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자, 비례형은 내가 실제로 얼마를 썼느냐에 따라 보장 금액이 달라졌지만 정액형은 내가 얼마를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항암방사선 치료비로 오천만 원을 썼어도 역시 이천만 원만 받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내가 많이 썼는데 보장은 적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복불복 구조였던 거죠. 그래서 비례형 담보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인기가 떨어졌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상담하다 보면 지금도 정액형 담보 관련 문의는 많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 정액형 담보가 이후 다양한 암치료비 담보의 시초가 됐다는 겁니다. 즉 암치료비 보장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인기가 많고 적고를 떠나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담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정액형이긴 한데 기존과는 조금 다릅니다. 바로 암수술, 항암약물치료, 방사선 치료를 분리해서 각각 보장해주는 담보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 정액형 담보에서는 암 진단 후 수술도 받고 항암 치료도 받았다면 딱 이천만 원만 보장됐습니다. 하지만 이 분리형 담보는 수술 이천만 원, 항암 치료 이천만 원 이렇게 각각 지급돼서 총 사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항목별로 최대 삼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연간 총 육천만 원, 십 년간 총 육억 원까지 보장이 가능했습니다. 기존 정액형의 한계를 보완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회사별로 보장하는 대상 치료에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특히 항암 호르몬제를 보장해주는 회사가 있고 보장하지 않는 회사가 있었죠. 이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호르몬 치료는 특히 유방암 환자분들이 자주 받는 치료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성분들은 반드시 가입하려는 상품이 항암 호르몬제를 포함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상급종합병원 암치료비 담보입니다. 구조는 간단합니다. 암이라는 큰 질환은 대부분 상급종합병원에서 치료받기 때문에 아예 일반 병원이나 종합병원은 제외하고 상급종합병원에서 치료받을 때만 보장을 해주는 담보입니다. 이렇게 보장 범위를 줄인 이유는 보험료를 낮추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일반 종합병원은 보장하지 않지만 상급종합병원에서 치료받을 때는 저렴한 보험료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구조였던 거죠. 하지만 단점이 있었습니다. 국립암센터와 원자력병원은 상급종합병원 지정기관에 포함되지 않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암 환자분들이 많이 찾는 병원들이 빠져 있었던 거죠. 이 부분은 고객들이 가장 아쉬워했던 부분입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섯 번째로 나온 상품이 바로 이 상급종합병원 암치료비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상급종합병원뿐 아니라 국립암센터, 원자력병원에서 치료받을 때도 보장이 되는 담보가 출시가 된 겁니다. 이 담보는 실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치료받는 병원을 반영했기 때문에 훨씬 더 현실적인 구조였고 기존 담보의 단점을 보완했다는 점에서 환영을 많이 받았습니다. 여섯 번째는 비급여 암치료비 전용 담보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담보들은 급여와 비급여 의료비를 모두 보장했는데 이 담보는 아예 비급여 암치료비만 집중적으로 보장하는 상품입니다. 우선 기본적인 의료비 구조를 보면 급여와 비급여로 나뉘고 급여 의료비는 다시 본인 부담금과 공단 부담금으로 나뉘는데요. 이 중 공단 부담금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하는 의료비이고 그 외 급여 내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의료비는 실손보험에서 보장이 가능하죠. 그렇지만 암 진단을 받으면 급여 항목은 산정특례 제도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지원을 받습니다. 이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 특약의 구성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수술, 항암약물, 항암방사선 치료를 받았을 때 이천만 원을 지급하는 암특정 치료비 특약. 둘째, 항암약물 치료 시 추가로 삼천만 원을 더 보장하는 항암약물 치료비 특약. 즉, 항암치료만 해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총 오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구조인 거죠. 보장 범위를 보면 꽤 든든합니다. 수술 항목에는 비급여 다빈치 로봇 수술은 물론 일반 암 수술까지 포함되어 있고, 항암약물은 일 세대 화학항암제부터 최신 치료제인 카티, 면역항암제, 표적항암제까지 폭넓게 보장합니다. 방사선 치료도 마찬가지예요. 정위적 방사선 치료부터 중입자, 양성자 치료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단, 이 특약은 급여가 아닌 비급여 의료비만 보장한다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장은 십 년간 연간 오천만 원 한도로 총 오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놀라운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기존 암보험은 유사암, 예를 들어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같은 경우 일반암 진단비의 이십 퍼센트까지만 보장했거든요. 즉 일반암 가입 금액이 일억 원이면 유사암은 이천만 원, 오천만 원이면 유사암은 천만 원밖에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비급여 암치료비 보험은 다릅니다. 유사암이든 일반암이든 구분 없이 가입금액 백 퍼센트를 그대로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일반암 오천만 원 가입했다면 유사암도 똑같이 오천만 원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시면 이 특약은 고가의 비급여 치료 대비뿐만 아니라 유사암까지 확실하게 보장해준다는 점에서 정말 메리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험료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십 년 납입 구십 세 만기 기준으로 삼십 세는 만 원이 안 되고 사십 세도 만 원 초반, 오십 세도 이만 원 미만이면 준비할 수 있습니다. 비급여 치료비만 보장하기 때문에 보험료가 합리적으로 설계된 거죠. 마지막 일곱 번째는 말 그대로 슈퍼담보입니다. 하나의 특약으로 최대 십육억 원까지 보장이 가능했습니다. 구조를 보면 항암약물, 항암방사선, 수술 항목을 총 여덟 개로 나누고요. 각각 연간 일 회 이천만 원씩 정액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즉 여덟 가지 항목을 모두 받게 된다면 연간 일억 육천만 원, 십 년 동안 최대 십육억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항목을 다 받을 일은 많지 않겠지만 암 치료비가 점점 복잡해지고 항목이 다양해지는 걸 감안하면 꽤 현실적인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십 대 여성이 유방암 삼 기로 진단을 받고 양성자 치료를 받고 유방암 제거 로봇 수술을 하고 면역 치료까지 받은 뒤 버제니오 타목시펜 같은 호르몬 치료까지 받았다면 각각 항목별로 전부 보장이 나옵니다. 보험료도 생각보다 합리적이었습니다. 이십 년 납입 백 세 만기 기준으로 남성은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 여성은 일만 원 후반에서 이만 원 초반이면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보장 대비 상당히 저렴했다고 볼 수 있죠. 지금까지 현재 가입할 수 있는 암치료비 보험 여섯 가지와 이미 단종된 한 가지, 총 일곱 가지를 모두 정리해드렸습니다. 보시면서 조금은 감이 잡히셨을까요? 사실 암보험은 종류도 너무 많고 또 새로운 담보와 특약들이 계속 생겨나다 보니까 조금만 뒤처져도 흐름을 따라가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암보험을 준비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암이라는 질병은 치료기간도 길고 치료비 부담도 크기 때문이죠. 하지만 국가에서 제공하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급여 항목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대비해야 할 부분은 결국 비급여 암 치료비입니다. 고가의 항암제, 로봇 수술, 최신 방사선 치료 같은 영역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죠. 그래서 암보험을 준비하실 때는 반드시 내 경제적 상황에 맞는 보험을 고르셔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담보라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보험료라면 오래 가져가지 못합니다. 중간에 해지하게 되면 오히려 손해고 나중에 다시 가입하려 할 때는 과거 병력 때문에 가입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암치료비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암 진단비부터 꼭 챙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암 진단비는 말 그대로 암이 확정 진단만 나와도 바로 지급됩니다. 수술을 받든 항암 치료를 받든 상관없이 진단만으로 받을 수 있죠. 반면 암치료비 보험은 반드시 치료가 실제로 진행돼야 보장이 나옵니다. 즉, 조건이 암진단비보다 까다로운 거예요. 그래서 순서는 항상 일. 실손보험, 이. 암진단비, 삼. 그 다음이 암치료비 특약. 이 순서가 가장 기본입니다. 저희 보험이 행복해지는 시간 보행시에서는 서른두 개 보험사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님들 상황에 맞는 합리적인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보험료는 줄이고 꼭 필요한 보장은 든든하게 챙길 수 있도록 말이죠. 설계부터 가입, 그리고 나중에 청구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내용 보시고 아, 나도 내 보험 점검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보행시의 김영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